안녕하세요. 꽃들의 다육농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저희 구독자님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아가들도 잘 크고 있는 거죠? 오늘은 저희 매장에 키핑하신 고객님 선인장, 멋진 선인장이랑 아프리카 식물들이 있어서 함께 보고자 이렇게 영상에 담아드려요. 다 대품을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진 식물원에서나 볼 수 있는 법한 아이들이 참 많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알로에 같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도 있어요. 하나같이 다들 특이하고 멋진 품종이네요. 여기 보시면 선인장도 보이고요. 아프리카 식물도 있대요. 이 아이는 게라투스라는 아프리카 식물이래요. 여기 보시면 엄청 특이하죠? 이런 아이들도 있고 마치 식물원에 온 것 같아요. 이 아이 알로에 품종도 있고요. 이거는 신천지 금이라고 하네요. 저희 오늘 활력제랑 배양토 판매하오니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 꽃두레표 배양토 두 종류 있어요. 다육식물 만능 배양토와 베란다 전용 배양토예요. 키우는 환경에 따라, 키우는 아이에 따라 골라서 선택하시면 되시는데, 보시면 다육식물 만능 배양토는 입자가 아주 고운 편이에요. 그리고 베란다 전용 배양토는 만능 배양토에 비해 입자가 굵은 편이고요. 배수도 좋고 다 좋은 배양토입니다. 한 봉에 육 킬로그램에 개당 만 원씩에 드려요. 한 박스에 세 개까지 포장됩니다. 택배비는 별도예요. 식물 천연 한방활력제는 다육생활 하시는데 꼭 있어서야 하는 필수품이에요. 용량은 일 점 팔 리터에 개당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제일 큰 기능은 살충제 역할, 살균제 역할, 비타민 역할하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보시면 식물의 뿌리 무름병이나 건조함으로 인한 병충해에 탁월한 효과, 뿌리 썩음이나 생채기로 세균에 대한 데미지를 커버하고요. 여기 보시면 진디, 깍지벌레 등을 호흡하지 못하게 해서 퇴치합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잘 흔들어서 분무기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세요. 희석할 필요 없이 그대로 흔들어서 뿌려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보통 요즘은 여름이라 시원한 저녁 때에 물을 주시잖아요. 물을 주시고 다음 날에 저녁에 흐린 날에 꼭 뿌려주셔야 돼요. 저녁 시간에. 물을 주신 다음 날에 뿌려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저희 투 플러스 원 행사오니 음, 좋은 가격에 식물 천연 한방 활력제 구매해주세요. 요 아이는 홍수수인데 한두에 네 개나 나왔어요. 보통 한두에 세 개 나오는데 요 아이는 네 개나 나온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 요 아이도 같은 홍수수인데 한두에 보통 세 개 나오는데 요 아이는 작았는지 한두에 그대로 하나, 하나, 하나만 나와가지고 조금 속상하네요. 볼쉐예요. 한두에 요렇게 쪼꼬미까지 포함해서 네 개가 나왔어요. 잘 키워볼게요. 요 아이는 볼쉐인데 요렇게 이쁘게 꽃이 피었어요. 여기도 볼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